레벨업. 야, 근데 내 생각 이 정도 딜로는 리플의 동쪽 숲 사냥 안 되겠죠? 솔직히 거기가 버닝이 빵빵해서 가고 싶긴 하거든? 전투 분석해볼게. 버닝이 빵빵할 경우 거기가 더 먹을 수도 있어. 자, 그러면은 일단 측정해볼게요. 전투 분석을 2분만 돌려가지고 더 많은 데서 할게. 일단 2분 정도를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 그냥 적당히 한 80만 정도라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리플의 동쪽 숲 한번 이동하기 전에 얘는 잡고 갈게. 여차해서 아닌 것 같으면 다시 돌아오면 돼요. 이 정도 딜로도 버닝이 빵빵하면은 만약에 리플이가 조금 더 먹는다면 그냥 리플에 있는 게 맞죠. 갑니다. 지금 경험치를 적당하게 측정해봤는데 물론 이제 여기가 미친듯이 사냥이 됐다면은 여기가 더 훨씬 많이 줄 거야. 지금은 제 생각에 관출이 맞아요. 관출로 갈게요. 오케이, 90렙. 근데 90레벨이 됐기 때문에 저 이번에 모험 안 할게요. 그냥 바로 작품 잡습니다. 원래는 경포 같은 거 받고 갔는데 그냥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갈게요. 여기 매칭도 더럽게 안 되네. 바람 쐬는 느낌으로 한 번 정도 가주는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그냥 지금 얘가 딜이 아주 약하진 않으니까 내 생각에 한 번 정도는 그냥 바람 쐬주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바람 쐬러 온 거예요. 너무 계속 있으면 지루하잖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빼주는 게 좋아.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팔 떨궈야 되니까 이거 쓸게요. 팔 떨굴 때까지만 집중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약한데? 야, 팔만 떨고 도망갈까? 팔만 떨구고. 그게 현실적일 수도 있는데. 원래는 그냥 자쿰 무기 같은 거 있으면 더 빨라요. 카쿰 아닙니다. 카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잡을만 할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아, 근데 포션이 없다. 야, 기술이 안 나가. 아, 지금 포션이 없어요. 파워엘릭서 써야겠다. 팔만 떨고 나갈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다릴까봐 그냥 나왔습니다. 야, 갑자기 나 왜 이렇게 센 거 같지? 이상하다. 나 갑자기 좀 세진 거 같다. 250 버프 때문인가? 약간 사냥하는 꼬라지가 진짜 패스파인더 된 느낌인데? 아, 근데, 아, 리필 됐네. 레벨업 하겠죠? 92레벨. 91레벨 달성. 경부는 받아줘야 돼요. 아, 스탯! 아, 죄송합니다. 140? 아, 나 이거 어떻게 고치냐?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찍냐. 오케이, 경부 받았습니다. 그냥 제 생각에 팬텀은요, 여기서 100레벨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하면은 홀리 심볼도 무제한이고 경부마다 2배니까 그냥 2배 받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여기서 스트레스 안 받고 레벨업 하는 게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템창은 지금 이거예요. 지금 그냥 주운 템들입니다. 주운 템. 리스한 거 장비나 그런 것도 귀찮아서 안 했습니다. 원래는 해주는 게 좋아. 그럼 조금 더 빨라지겠지. 좋아, 현상금 사냥꾼 포탈 들어갑니다. 아, 드디어 폴로다. Yes gem? 야, 근데 여기 사냥 되나? 잠깐만요. 지금 홀리 심볼 써져 있고. 야, 얘는 된다. 지금 패스파인더 스킬 때문에 좀 돼요. 여기가 은근히 빡세. 아, 스킬 사용한데 MP가 부족하대. 오케이, 레벨업! 샷. 야, 경험치 차는 거 보이시죠? 이게 현실입니다. 여긴 최대한 많이 잡아주는 게 좋은데. 야, 벌써 끝이야? 안돼! 안돼! 1호부터 해야 돼!
끝났습니다. 이게 약한 사람은 어쩔 수 없죠. 예스잼 95렙 95렙 달성. 야, 이제는 리플에 가볼게. 리플에 왠지 될 것 같기도 해. 여기서 할게. 이제는 잘 잡혀. 아까랑 달라. 아, 진짜 이것도 한번 써볼까? 야, 이거 one kill 뜨겠는데? 확실히 이게 퍼뎀이 달라가지고. 야, 아쉽지만 one kill은 안 뜹니다. 야, 이게 더 센데? 야, 이걸로 하자. 개짧아. 야, 개짧아서 안돼. 스트레스 받아요. 아이, 아잉벌레. 야, 새로운 아잉벌레다. 왜 리플에만 오면 아잉벌레가 출연하지? 일단 100렙까지는 이 스킬 쓰는 게 맞아요. 야, 이노 아대 1등이라고? 264. 야, 아대 1등이라는데요? 이노시스 아대 1등? 한 대만 톡 때려주시면 안 돼요? 야, 딜 좀 보자, 딜. 어? 야, 나는 한 100억 뜰 줄 알았는데 좀 실망했습니다. 아, 나 지금 100억 우와! 우와, 100억이야! 이야, 역시 나도 언젠가 100억 뜨겠지! 이걸 준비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100억이 안 뜨네요. 다음에 100억 띄워오세요. 아, 이거 패시브 효과 있네요. 러그 팬텀 시프에 패시브 효과가 있었네요. 빨리 찍겠습니다. 좋아! 일단 100레벨 달성했는데 전직하기 전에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 이노시스 1채널에 24시간 가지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아, 찾았네요. 972일차래. 아니, 이게 가려졌어. 아, 이거 아쉬운데? 일단 전직할게요. 아, 뭐야, 이거 나 죽는 거 아니야? 오, 개빡센데? 야, 잠깐, 얘 좀 세거든요? 아, 잡습니다. 이거 못 잡으면 메이플 접을게요. 어? 시그노스? 아, 얘가 이리아인가? 이리아? 이리아! 아, 아리아구나. 아, 아리아. 일단은 제가 4차 전직을 찍었기 때문에 이 Ultimate Drive, 이게 근데 좀 찝찝해. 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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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거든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간지나지 않아요. 이 Tempest of God, 이게 진짜 쓸만합니다. Tempest of God, 이것도 사냥할 때 쓸만한데 지금 일단은 다 찍지 못하거든요. 일단 Tempest of God하고 훔치는 스킬 하나 찍을게요. 이거 하나 찍었어야 되는데 케인 Export 하나 찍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 이거 찍지 마시고 이거 찍으세요. 나는 지금 보여주려다 찍었는데 1만 찍어도 효율이 엄청나는 스킬들이 있어요. 그런 거 찍어주는 게 좋으니까 처음에 일단은 뭐 이 정도? 자, 그러면은 일단은 헤네시스 가자. 헤네시스 캐논 슈터에 그걸 뺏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근데 왜 없어요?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자들 앵겨만님 감사해요. 캐논 바주카 스킬이 은근히 좋거든요. 가만히 있다가 경포 받았어요. 길쭉까지 받았네? 개꿀이거든요? 분노도 뺏으라고? 분노 뺏을게. 분노. 2차 스킬은 분노를 뺏고 마법사 거 뺐습니다. 일단은 그냥 와봤어요. 아무지도 않아 그냥 와봤는데 될까? 제발 되라. 4방. 자, 4방? 일단 4방이 뜬다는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4방? 기다려봐. 이거는 좋을 거야. 이거 원래 도중에 점프가 안 됐나?
이거는 쓸만해요. 이거 쿨 타임도 짧아. 근데 공속이 워낙에 빨라가지고 나쁘지 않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거는 싸. 자쿠무기 아무리 비싸도 15렙째는 싸요. 그 자쿠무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50? 150? 원래 15는 싼데? 이거 하나 껴볼게. 그러면 진즉에 살걸. 그나마 케인은 물량이 있었어. 이러면은 케인을 사서 키울걸. 아, 짜증나네. 야, 170만원이 할만했거든. 제가 쿰돌이에서 번 돈으로 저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 정도는 그냥 투자로 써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무기는 비싸도 10성을 권장드립니다. 나 이 정도는 좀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잠재를 까달라고 하니까 깔게요. 별로 안 좋겠지만. 그쵸? 의미 없죠. 일단 끼겠습니다. 세 방. 세 방 할만해. 야, 조금만 더 하면은 두 방 뜨겠는데? 근데 비숍을 뺄 순 없어. 레벨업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는 단계에서는 난 비숍 버프 안 뺄래. 아! 아! 급했다. 어떻게 하면은 더 사냥이 잘 될까를 고민했어. 일단은 이벤트를 시작할게요. 이벤트 코인샵. 지금 이제 거의 쟁껏 때. 잘만 때리면. 근데 내가 잘 못 때려서 문제지. 옆으로 오라고? 아니, 옆으로 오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긴 할게요. 여기가 더 편하지 않나요? 야, 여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야, 그냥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에게 말씀해 드리자면은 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여기서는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갈 수도 있네요. 여기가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딱 보고 편한 데서 하세요. 이거 아까 어떤 분이 훈수해 주셨는데 최종 데미지를 늘려주는 게 나은 것 같아. 아니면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경부 받았어요. 경부. 야, 근데 레벨업이 진짜 빠른데? 일단은 코인도 어느 정도 모였고 제가 레벨업 직전이거든요. 저 일단 레벨업 했습니다. 레벨업 했고 저는 원활하게 사냥하기 위해서 일단은 미리 써놓으면 편해요. 내가 써봤는데. Yes, 잼. 야, 레벨업이 여기서도 빠른데? 나는 이제 시계탑 지하층을 가보도록 할게요. 나는 여기에서 살고 싶지 않아. 나는 모험을 떠날 거야. 이게 개쎄. 이게 개쎄요. 이 스킬이 진짜 개쎄. 때려주고. 뭐야, 나 전화 오는데? 아, 엄마 전화인데. 아, 지금 레벨업 하겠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일곱 대 정도면은 이제 뭐 무자본으로 할만하지. 워낙에 많은 애들 죽이니까. 나는 할 거야. 좋아. 근데 이게 경험치 쭉쭉 차는 거, 이거 진짜 짜릿해요. 진짜 개쩝니다. 어야, 좋죠. 이게 한층 한층 정리할 때 이 짜릿함 아십니까? 그냥 개많이 세졌습니다, 지금. 이제 네 방 떠요. 얘 네 방이야. 여차하신 분들은 그냥 113렙까지 찍은 다음에 여기 오세요.
여러분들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왜냐면 오른쪽 위에 보면은 multi-kill 있고요. 어? 그 전에 레벨업 했고 이거 썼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일단 룬 시간만 사냥할게요. 룬 시간. 아 진짜. 아! 아! 오늘은 몬스터 파크 클리어 경험치 50% 증가까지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더 사냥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일부러 죽은 거예요. 해적단의 비밀기지 갑니다. 잘 봐. 이게 바로 클래스 차이. 지금 레벨 몇 대인지 아세요? 118대입니다. 자, 118. 짜잔. 봤죠? 이랬는데 안 된다고? 3업을 했는데? 아유 진짜 여러분들 나를 너무 안 믿어. 이렇게 얘를 잡아줌으로써 120을 달성하면서 드디어 팬텀 육성을 마무리합니다. 120은 무슨 121이 되는구만. 날 너무 무시하죠. 이게 1일 버프에다가 그리고 그 시기 뭐냐 50% 버프까지 포함이 돼가지고 121까지 달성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팬텀 육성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네요. 팬텀은 일단은 이렇게 육성을 마무리를 하고요. 121을 찍어서 뭔가 좀 찝찝하긴 한데, 아니 일단은 팬텀 육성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또 다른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